덕명중학교 디엠디엠 팀 앵커 역할을 맡은 팀장 유가온입니다.
송수를 맡고 있는 황현승이라고 합니다.
기자 역할 남서진입니다.
촬영 역할 맡고 있는 이주원입니다.
편집 역할을 맡은 임정원입니다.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줌으로 라이브를 함께 봤었는데 일 등 해가지고 너무 감격스러웠고 눈물이 났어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근데 처음이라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학교 끝나고 만나고 시험 기간에도 만나고 그냥 맨날 만났던 것 같아요.
되게 힘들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는데 그 기간에 팀원들이랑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카페에서 다 같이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 정원이가 음료를 콘티에 다 쏟아버려서 콘티가 다 젖었던 게 가장 기억이 납니다.
정원이가 어휘도 좋아서 기사 쓸 때도 도움이 많이 됐고 편집도 되게 잘해줘서 좀 안에서 만능 팀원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진로교육 어디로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뉴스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진행되는 진로교육의 현장 직업 체험형의 비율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진로교육이라는 주제 자체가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 나중에 진로를 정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 뉴스를 만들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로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공감을 하지 않을까 해서 그런 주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 일이 아니라 좀 그냥 친구로서 만나서 놀고 싶어요.
친구들이랑 한번 놀러 가고 싶어요.
저희가 완전 처음이라서 너무 갈팡질팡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몰랐는데 이끌어주셔가지고 감사했어요.
리포트 같은 거 쓰면은 되게 잘 봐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기사를 좀 더 전문적으로 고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희한테 시간도 많이 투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청소년의 시선으로 뉴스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경험을 해서 좋았습니다. 디엠디엠 팀 화이팅!
디엠디엠 팀 화이팅!
디엠디엠 팀 파이팅!
디엠디엠 팀 화이팅!
디엠디엠 팀 화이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엠디엠 뉴스 앵커 유가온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교육열이 뜨겁고 입시 위주의 사회 분위기로 인해 청소년들이 자신의 재능과 꿈을 찾기보다는 공부에 맹목적으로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 이천 년대 이후부터 진로교육이 활성화됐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을 위한 진로교육에 정작 학생들이 소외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디엠디엠 뉴스에서는 대한민국 진로교육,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한 특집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중학생 진로교육의 현황과 현실에 대해 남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나같이 지루한 표정입니다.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잠을 자는 학생들도 보입니다. 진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대전의 한 중학교 교실. 학생들에게 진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외부 강사를 초청하였지만 학생들은 하나같이 지루한 표정입니다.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잠을 자는 학생들도 보입니다. 학생들의 적성과 흥미를 탐색하기 위한 진로 교육이라고 하지만 직접 직업 관련 체험 활동에 참여하고 그 분야를 체험하는 방식보다는 강사의 강의를 듣는 강연형 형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들의 집중력 역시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강연 수업은 너무 좀 지루하고 좀 그 직업에 대해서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에 따르면 강연형, 대화형 수업이 오십팔 점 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향후 참여 희망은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현장 직업 체험형의 경우 참여 현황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 향후 참여 희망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많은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으나 참여 현황 비율은 강연형, 대화형 수업에 비해 저조한 모습입니다.
최근 체험형 진로 교육 활동이 매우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만들어진 상황으로 생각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크다고 주장하는 학교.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인 이천십팔 년 교육부에서 제시한 통계 자료를 찾아본 결과 학생들이 도움이 크게 된다고 생각하는 체험활동의 비율을 높이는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밝히며 팬데믹 사태 이전 역시 현장 직업 체험형의 비중이 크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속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다는 뜻인데요. 진로교육에 가장 알맞는 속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학생들에게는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더 보는 진로교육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진로교육이 더욱 내실화되어야 합니다. 디엠디엠 뉴스 남서진입니다.
앞에 뉴스에서 전해드린 것과 같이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으로 진행되는 현장 직업체험형 진로교육 역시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된다면 현장 직업체험형 위주의 진로교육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을까요? 취재해본 결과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진로교육을 담당하는 다양한 기관들을 심층 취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남서진 기자가 기자 브리핑으로 전달해드립니다.
교육부가 이천십팔 년부터 작년까지 제시한 진로교육 참여 현황조사의 통계를 보면 모든 자료에서 현장 직업 체험형의 향후 참여 희망도와 도움 정도가 다른 유형의 교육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간은 현장 직업 체험형의 참여 희망 비율은 계속 증가했지만 실제로 진행된 현장 직업 체험형 진로교육의 비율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비교했을 때 절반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 통계를 보면 코로나의 영향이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 우리나라의 교육을 총괄하고 있는 교육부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교육부는 학교 차원에서 운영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고 그 이유로는 코로나십구가 가장 클 듯하다. 또한 교육부가 체험형을 실행하라고 따로 권고는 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하며 학교 측에서 현장 직업 체험형 진로교육을 계획하지 않는 이상 수치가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학교에서 현장 직업 체험형 진로교육을 선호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교의 입장을 취재해 보았습니다.
지난 이 년 넘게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교육 활동이 못 이루어져서 체험형 활동은 모두가 다 취소됐고, 직업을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것보다는 어떤 직업이 있는지 직업에 대한 안내와 그 관련 직업 전문가 등을 초청하여 학생들에게 안내하는 교육 등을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 지역사회와 연계가 부족하다, 그런 인프라가 부족하고 또 안전에 대한 우려도 많이 돼서 현장 체험형 진로 교육을 학교에서는 아직은 많이 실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학교는 특히 지역 사회와의 연계가 힘들며 관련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원인이라 지목했습니다. 한정된 예산 안에서 효율적으로 주변의 관련 기관들과 연계하는 것이 힘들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중간 지원 기관인 지역 진로센터에 문의해 보았습니다.
우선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는 현장 직업체험형이 진행 가능한 각 체험처를 잘 보유하고 발굴하고 있어요. 유성 관내에만 체험처의 경우 공공기관, 민간기관 합쳐서 대략 한 백 개 이상의 기관이 있고요. 다만 체험처의 특성상 기존 학교에서는 진행되기, 진행되는 이런 직업체험과 같은 많은 인원을 수용하기가 어렵고요. 학교 예산이랑 체험처의 현실적인 운영 비용이 입장 차이로 인해서 연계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진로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중요 기관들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예상한 바와 같이 코로나십구의 문제도 있었지만 예산에 관련한 문제가 크게 지목되었고 그에 따른 이유로 현장 직업체험형 진로교육의 실행 비율 역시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업체험형 진로교육은 고작 한 번에도 학생들의 진로 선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학교에서 직업 체험으로 방송국을 간 적이 있는데요. 제가 알던 피디의 모습과 다른 모습이 많더라고요. 꿈에 다가가며 막연했던 부분이 많았는데 실제로 피디님들이 일하는 걸 보고 제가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어 디렉팅 해보니까 더 다양한 걸 알 수 있었고 동기부여도 많이 됐어요.
학생들은 체험하는 과정 속에서 꿈을 찾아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장 직업 체험형의 교육은 학생들에게 다양한 부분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경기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 직업체험은 개인의 진로 탐색 수준을 높이고 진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어 진로 성숙도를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진로 성숙도는 개인이 올바른 진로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진로를 선택하여 자신의 미래를 책임져야 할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역량입니다. 또한 숙명여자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직업체험을 활용한 진로 프로그램이 진로 정체감 형성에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자아상인 독특성이 직업체험을 통해서 뚜렷이 향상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직업체험은 직업 가치관 형성, 진로 탐색 등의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현장 직업체험형 진로교육에 대한 교육적 효과와 현실적인 문제점이 대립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현실적인 문제들에 가려져 학생들의 진정한 진로적 발전과 미래를 향한 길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지 못한 지난날의 진로교육. 무엇이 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 공론화를 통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엠디엠 남서진입니다.
진로교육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교육의 일부분으로 보여질 수 있겠지만 학생들에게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학생들이 직업을 선택하여 살아갈 미래에 평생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여러 교육기관들이 더욱 효과적인 방법의 진로교육의 실행에 관해 심사숙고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외삼중학교 준비해 주세요.